야, 그래서 너 고등관 그거 들을 거야?
못 들어요.
어?
못 들어요.
왜?
기존에 수학 특강 그랬었어요.
어.
시간이 겹치더라고요. 그래서 수요일만 들을까 했는데 그건 아니겠죠.
뭐라고?
그러니까 수요일만 특강이 없거든요.
어. 어.
수요일만 들을까 했는데 두 번밖에 못 듣더라고요.
음. 오케이. 자, 보겠습니다.
안 같아요.
자, 십삼 번. One of the biggest obstacles in humans living off snakes. 자, is their image. 자, image 다음에 끊어. 자, 요 쉼표가 뭘 연결했는지 모르겠지만 뒤에 insect 있죠. 다음에 are가 보입니까? 자, insect에 밑줄 쳐볼까요? 요게 주어고요. are가 동사입니다. 뒤에 있는 문장부터 한번 해석해 볼게. 곤충이 ideal alternative to meat. alternative라는 단어 장예준이 alternative 뜻이 뭐지?
대안.
어, 그렇지.
대체제.
고기의 이상적인 대용품이다 이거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여지껏은 가축 처먹고 고기 뜯었지만 이제는 벌레 처먹어야 된다 이 소리죠.
곤충식품.
One of the biggest obstacles in humans, 자, living off insects. 자, 거기에 in부터 insect까지 괄호, in부터 insect까지 괄호 치세요.
죽음.
요거는 자, humans 동그라미 치고요. living off insect 또 동그라미를 치세요. 자, 아래에서 인간이 live off는 처먹고 살다라는 뜻입니다. 곤충을 먹고 사는 것에 있어서 그런 뜻입니다. 거기에 humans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라고 봐야 합니다. 인간이 곤충을 처먹고 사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 중에 하나는 그들의 이미지다. 벌레라 하는 게 이미지가 안 좋지. 너네는 벌레들을 겁, 겁나게 싫어하더라. 요즘 애들은. 벌레가 뭐가 어때서? 지네보다 깨끗한데. 자, 그래서 답은 though죠. 그러니까 이미지 안 좋다. 그러나 아주 처먹기 좋다. 앞뒤가 안 맞잖아. 그래서 답은 though가 되겠습니다. 십오 번. That led scientists to question. 자, 일단 question이라는 여기의 단어는 동사입니다. 동사예요. 그것이 과학자들로 하여금 뭐의 의문을 갖게 해? The spotted horse were real or fantasy. 점박이 말들이 실제냐 환상이었느냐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거죠. 그래서 답은 whether입니다. 십칠 번 볼게요.
The first horses 끊어 were introduced 끊어 by the early settlers 끊어. 최초의 말들은 early settler 하면은 초기 정착민들이죠. 초기 정착민들에 의해서 도입되어졌어. 자, and 그 다음에 접속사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 자, no other horses 끊어. have been imported 끊어. recently. 자, 거기에 the breeding stock 괄호 치세요. remains pure. 자, breeding stock은 뭔가 하면은 번식용 가축. 저거 stock. Stock이 보면 뜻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Stock은 어떤 저량이라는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가축이에요. 가축. 가축이고 breed가 뭔가 하면은, 자, breed라는 단어는 좀 야한 단어야. 이거는 저기 생식하다. 그러니까 새끼를 번식시키다. 이런 뜻이거든. 내가 그 얘기 해줬나? 옛날 그 우리 중삼 때 농업 시간에 어디 가서 찌르지 마. 농업 시간에 돼지 관련해서 내용이 한 두 페이지 나온 게 있었거든. 돼지, 돼지를 키울 때. 근데 거기에 보면 거기 부분 아직 외우고 있어. 그 인상이 너무 강렬하게 남아가지고. 돼지는 씨 돼지를 남겨두고는 모두 X를 하는 게 좋다. X를 하면 육질이 순해지고 육질이, 육질이 연해지고 성질이 온순해지며 사육하기 좋다. 그거였거든. 거기 X에 알맞는 말. <laughs> 너네 모르지. 알 턱이 없어. 그 저기 좀 야한 말인데 불 불깍이 <laughs> 너무 좀 약간 불깍이라는 그 농업 용어가 있어. 아무튼 그거였는데 그거 근데 그게 의외로 중요해가지고 의외로 중요해가지고 그 우리 시험 문제에 나오고 막 그랬어. 그래서 여기에 그 breeding stock이 바로 그 씨 돼지 번식을 시키기 위해서만 놔둔 그 돼지가 바로 breeding stock이에요. 알겠어? 어. 난 수업과 관련되는 얘기를 한 것뿐이야.
다 알면서 뭘 그래. 자, 아무튼 <laughs> 거기에서 though부터 recently까지를 괄호를 쳐야 돼요. 다른, 그러니까 최초의 말이 초기 정착민들에 의해서 도입되었고 no other horses have been imported recently. 그러니까 어떠한 말들도 최근에 imported, 수입되지 않았어. 한마디로 얘기해서 초기에 들어왔던 그 말들이 다른 외부 잡종하고 뭔가 섞이지 않고 그대로 잘 지켜와줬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the breeding stock remains pure. 그래서 그 씨돼지가 아주 순종으로 순수하게 남아있다는 것은 딴 거랑 안 섞였다 이 소리죠. 자, though 대타로 since를 써야 돼요. though나 자, 그 though를 그 여기서는 though 대신에 since를 쓰거나 because를 써야 되죠. 그러니까 다른 말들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순수하게 남아있다. 끝. 십구 번 볼게요. The next time이에요. The next time. The next time은 그러니까 다음번에 you go out walking or jogging. 끊어. Remember. 끊어. How hard your heart and lungs are working. 끊어. For you. 해석하지 않겠습니다. 할 수 있을 거예요. The next time은 접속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내려와서 유닛 테스트 일 번. A company is like a hunting pack. 자, hunting pack은 그러니까 사냥무리죠. 사냥무리. 회사라는 것은 사냥무리하고 like 비슷하다. 끊어. 왜 회사를 사냥무리라고 하느냐? It is a group. 끊어. Organized for a specific purpose. 끊어. In which all the members cooperate. 끊어. To achieve necessary tasks. 끊어. 자, 그룹이 뭐예요? 단체죠. Specific purpose는 뭐죠? 특정한 목적을 위해 조직된 그룹이기 때문에. In which는 관계대명사인데 모든 멤버들이 협력을 해요. 뭐 하기 위해? 필요한 임무를 달성하기 위해서. 답은 in that입니다. 자, in that은 묶어서 원래 that 앞에 전치사 안 오는데 in that이 묶여서 무슨 뜻이냐? 뭐뭐라는 점에서. 왜 회사를 사냥무리라고 하느냐? 사냥무리에서는 사냥감 잡으려고 다들 난리지. 그거랑 똑같이 여기서는 돈을 잡으려고 같이 찢고 뽑고 한단 말이에요. 삼 번. The key to self-discipline. 끊어. 자, the key 동그라미, to의 동그라미, 그 to 전치사 to다.
그렇기 때문에 동명사를 쓸 때는 반드시 ing, 아니, 동사를 쓸 때는 ing 써야 돼요. Self discipline이라는 것은 자기 훈련, 자기 단련의 열쇠는 not having a strong will. 자, not 동그라미, but 동그라미. Not A but B 구조죠. 그러니까 not 뒤쪽에 having a strong will 괄호 치세요. 그리고 knowing why you want something 괄호 치세요. 자, 이건 뭐냐? Not A but B 구조에서 A와 B가 병렬 구조로 동명사가 들어간, 동명사 구가 들어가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Not A but B 구조에서 not Jonathan, 아니 not 현빈 but Jonathan 뭐 이런 식으로 대등한 사람들이 들어가잖아. 그죠? 여기서도 동명사구가 대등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보는 거야.
둘 다
뭐?
예?
뭐 뭐라고? 대등하지 않는다고?
둘 다 사십 대 대등하죠.
뭔가 좀 안 좋은데. 자, 보겠습니다. 자, perhaps. 여기에 답은 as인데요. 요 as는 동그라미 치고 이거는 전치사 as가 아니에요. 요 as는 when의 의미입니다. When a child. 이게 말이 되냐? When 뒤에 명사가 바로 올 수 있냐? 있어요. 언제? 그 when하고 as하고 a child 사이에 you were가 생략됐다고 보면 됩니다. You were. 써놔. 거기에 as 뒤쪽에 you were가 생략됐어요. 너가 아이였을 때 you remember 끊어. Going to your mother 끊어. When you broke that garage window 끊어. With a ball. 대충 그림 나오지? 해석되지? 끊어. 넘어가. 칠 번. 자, although냐 despite냐는 그 바로 뒷단어를 보면 됩니다. The fact 끊어. That the students had no personal contact with them 끊어. 자, 그러니까 여기에 the fact 뒤에 있는 that에 동그라미 쳐볼까요? 그 that은 뭐다? 위에서 동격 접속사 that이죠. 그러니까 어떤 사실? 아새끼들이 그들과 어떤 신체적인 접촉을 하지 않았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fact가 명사기 때문에 당연히 답은 despite입니다. The preference toward the women 끊어. Was related to 끊어. Their repeated exposure to students 끊어. The preference라는 건 뭐예요?
선호.
선호죠, 선호. 그 어떤 여성들에 대한 그 학생들의 선호도는 뭐와 관련이 있었어?
그들의 반복된 학생들에 대한 노출. 거기에 그게 있다. 뭔 소리냐? 그 젊은 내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아니다. 이 얘기하면 시간이 안 돼. 그냥 자꾸 자꾸 이제 보다 보면은 어? 보다 보면 좋아지는 거지. 응? 처음에는 그냥 그런갑다 싶지만 자꾸 자꾸 보다 보고 이렇게 눈 한번 찔끔 마주치고 뭐 이러다 보면은 그러면 좋아진단 말이에요. 거기까지. 구 번. We don't interview the dentist. 끊어. 여기까지 쭉 가죠, 의미적으로. 그지? 무리 없지. 우리는 치과 의사를 인터뷰하지 않았어. 뭐에 관해서? About 뒤에. 자, about 동그라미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이는 그 명사절, 불분명한 명사절에서는 if 쓰지 않고 whether 씁니다. He can throw a basketball or quiz our accountant on biology. 자, before 앞에 끊어. We let her do our taxes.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 or에 동그라미 쳐. Or. 그가 농구공을 던질 수 있는지 없는지 혹은 We let her do our taxes. 우리의 세금 계산을 맡기기 전에 어, 우리의 accountant, 회계사에게 생물학에 관해서 질문하지 않는다. 아, 아, 아. 거기에 or는 sorry. We don't interview부터 저 we부터 basketball까지 괄호 치세요. 그리고 퀴즈부터 문장 끝까지 괄호 치세요. 자, don't interview에 interview에 밑줄 치고 브이 원 그리고 퀴즈에 밑줄 치고 브이 투. 한마디로 얘기해서 치과의사한테 농구, 농구를 왜 쳐물어봐? 그리고 회계사한테 왜 그, 왜 생물학에 말도 안 되는 걸 왜 질문을 하냐고. 관련 있는 것들끼리만 한다 이 소리죠. 십일 번. A private non-profit organization, M S F, is at the forefront of 자, 자, a private non-profit organization, M S F 끊어. Is 끊어. At the forefront of emergency healthcare 끊어. 자, 그러니까 엠에스에프라는 민간 비영리 조직은 emergency healthcare가 뭐예요? 요거는 응급 건강 뭐 저기 보호의 forefront는 선두죠, 선두. 자, 그리고 나서 뒤에 보면은 care for population 끊어. from endemic disease 바로. 그럼 endemic은 많이 들어봤죠. 팬데믹은 유행병, endemic은 풍토병. 그러니까 풍토병으로부터 고통받는 사람들을 에 대한 어떤 care, 요거에 대한 어, forefront다. 그러니까 거기에 the forefront of 있죠. 거기까지가 앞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거고 emergency health care가 A고 care부터 문장 끝까지가 B예요. 그 구조는. 그러니까 B뿐만 아니라 A의 선두이다. 이 소리입니다. 십삼 번은 넘어갈게요. 십오 번. 십오 번의 답은 now that인데, 자, now that 동그라미. Now that은 because의 뜻입니다. 기억해 두세요. Now that은 뭐뭐 때문에 그 의미예요. It is possible. 자, we will need many years. 끊어. Of, 아, of records. 끊어. Before we begin to sense. 끊어. How variable the sun really is. 자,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뭐가 필요할 거야? 오랜 시간의 기록이 필요할 거예요. 뭐 하기 전에? How variable the sun really is. 태양이 얼마나 변덕스러운지를 측정하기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오랫동안 기록의, 오랫동안의 기록이 필요할 것이다.
그냥 이거 답이 뭐라고요?
Now that. 왜? 어, 이 now that은 because의 뜻이에요.
Due to는 뭐예요?
Due to도 뭐뭐 때문인데 due to는 전치사 개념이지. 뒤에 주어 동사 오지 않죠. 넘어와.
오,
십칠 번 오늘 다 해야 돼 이거.
안 돼요.
시끄러. 자, 십칠 번. 이거 도대체 몇 달까지 이거 지금 며칠 몇, 몇 번째까지 지금 하고 있냐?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십칠 번. But then. 자, 하지만 그 당시, 하지만 during the couple is together. 자, 거기에 the couple is together가 주어 동사죠. 그지? 그렇기 때문에 여긴 during이 오면 안 돼요. While이 와야 되죠. 이 while은 뭐뭐, 자, 커플이 함께 있는 동안 갈등은 있다. 그렇지. 너, 너, 너네도 사실 남친 여친 사귀어 봤는지 모르겠지만 사귀어 보면 솔직히 좋을 것만 같지. 맨날 싸운다.
안 그래?
어?
어, 안 그래?
아, 학원 다니다가지.
어, 그래? 야, 그렇구나. 자, 십구 번. Even though the use of anti, 자, even though 동그라미. The use of antibiotic in industrial farms 끊어. Might directly affect human health 끊어. 자, 그러니까 even though는 뭐뭐에도 불구하고죠. 그러니까 industrial farms라는 것은 어, 산업 농장, 그러니까 산업 농장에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 저기 산업 농장에서의 antibiotics는 항생제예요. 항생제의 사용이 인간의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it is hard 끊어 to study the exact relation 끊어 between them 끊어 어 insufficient data from producers 끊어. 자, 거기에 since data로 because of 정도로 써야 되죠. 그러니까 생산자의 그 불충분한 정보 때문에 그 둘의 정확한 관계를 연구하긴 힘들다. 이십일 번. 자, whether입니다. 이거 문장 맨 앞에는 이거 인지 아닌지를 나타내는 그, 그 의미로는 if 이렇게 못 써요. Whether or not he is aware of it. 끊어. 자, 요거는 옆에서 양보의 의미야. 그 새끼가 그걸 알든 모르든 a candlelit dinner is a fantastic way 끊어 to influence person's mood. Candlelit, 거기에 candle 뒤에 lit 있죠, lit. 이거의 동사 원형 뭔지 아냐? Candlelit의 그 lit, candle이 뭐야, candle?
초.
그렇지. 요 lit은 light의 과거 분사예요. Light가 뭐예요? 불을 비추다, 빛이 나게 하다 이거거든. Candlelit이라는 것은 이거야. 이거야. 촛불이 켜진 식사. 자, 그 다음. 자, 이십삼 번. 자, you, 자, as well as는 접속사로 그렇게 쓰지 않아요. 자, you remain 끊어. In that emotional situation 끊어. You're likely to stay hungry, angry. 괄호. 아니, 밑줄. 아, 끊어, 끊어. 너는 아마 계속 화가 나 있을 것이다. 그 감정 상태에 너가 유지되는 한, 뭐 이런 거겠죠. 그래서 as well as가 아니고 as long as야. 이거 기억해줘. as long as. 뭐뭐 하기만 하면 이거예요. 이십오 번.
뭐 the male and female adult unemployment rates, 거기까지 끊어야죠. rates까지. 자, 이런 건 감이에요. Male은 남자, female은 여자죠. Unemployment rates, 그러니까 남성, 여성의 실업률이 were highest in Finland. 핀란드에서 가장 높아. 끊어. Which was followed by Sweden. 요게 which는 그리고 그것은 followed라는 것은 스웨덴에 의해 쫓기고 있다라는 소리는 뭐야? 일 등이 핀란드, 이 등이 스웨덴인데 여기에서 either A or B를 써야 되지. 거기 either A and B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either를 both로 바꿔야 돼요. 넘어가.
어.
뭐 씨. 자, 이십칠 번. 자, 다음 문장. 자, 밑줄 친 부분에서 어법상 어색한 걸 고르라고 했는데 보겠습니다. As you learn more about, 자, as you learn more 끊어. About baseball, 아, and, and 앞에 끊어. Develop some understanding of the game 끊어. 야구에 대해서 배우고 그리고 그 규칙을 점점 알아감에 따라서 you learn 끊어. Where to look 끊어. And what objects are important to find 끊어. 야구를 보다 보면 어떤 게 중요하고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보이는지 이게 이제 알아가는 게 중요하다. 이거 알게 되는데 at first 끊어. You might focus on the pitcher and hitter. 여기까지는 쭉 갈 수 있죠. 피처는 뭐예요? 투수. 히터는 타자죠. 여기에 초점을 맞출 것이다. 그렇지. 야구 처음 보면 거기만 쳐다보지 어디 딴 데 쳐다보나 모르는데 뭐 좌익수가 어떻게 움직이고 뭐 저기 뭐 교타자가 강타자가 나오면 뒤로 물러서고 그리고 발 빠른 사람이 나오면 어떻게 움직이고 하는 거 그런 디테일을 알아? 모르지. 그냥 던지, 던지는 놈이 투수고 치는 놈이 타자 그것밖에 더 알아? Later still, 거기에 later still은 자, 거기에 still 동그라미, 이 still은 하지만 그런 뜻이에요. 기억해도. You might notice 끊어. 당신은 주목할지 모른다. 자, where가 아니고 whether입니다. The infielder. Infielder라는 것은 그러니까 내야수죠. 내야수가 안에서 수업, 안에서 경기하는지 밖에서 수업 경기하는지 자꾸 수업이래. 혹은 you might check out 끊어. Where the outfielder have chosen to stand for particular hitter. 특별한 타자에 대해서 어디에 서 있기로 결정을 했는지. 그러니까 이승엽이 나왔어. 이승엽 안 하는 어? 이승엽은 알지. 이승엽이 나오면 홈런을 때릴 거니까 저기 펜스 쪽으로 가거나 뭐 이런 거. 이런 걸 결정하겠다.
자, 숙제는요. 저기 오십이 쪽까지 풀어오세요. 오십이 쪽.
음.
선생님, 방학 때 시간 똑같아요?
어. 방학 때 시간 똑같아요. 별도로 얘기를 안 하는 이유는 겨울방학 때는 밤이 춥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밤늦게 끝나면 여러분들이 힘들어요. 그래서 따뜻한 낮에 오면 좋잖아요. 근데 여름 때는 낮에 나오면 힘들잖아. 그지? 그래서 그렇다라는 거. 정규 수업은 그렇고 대신에 뭐 특강을 듣는 사람들은 뭐 그걸 감수하고 나온 거죠. 오케이, 여기까지.